안녕하세요, 김 기자입니다. 이제 삼월이에요. 우리 새내기 학생들은 설렘 가득할 테고 또 학생분들은 새로운 새학기 어떠세요? 저는 학교 가기 너무 싫어. 현대종교는 지속적으로 전국 캠퍼스 이단 현황에 대해 조사해왔는데요. 이번에도 캠퍼스에서 활동하는 이단들의 활동에 대해 여러 선교단체와 교회 청년들을 통해 파악했습니다. 협조해주신 많은 분들 감사합니다. 여전히 신천지는 혹할 만한 설문조사로 대학생들에게 접근했고요. 하나님의 교회는 신도인 학생들이 과제를 도와달라면서 지인에게 접근하는 사례가 많았습니다. 아이와이에프는 영어 말하기 대회, 군 유스코 해외 봉사활동 등 자체 행사 홍보에 힘을 쏟고 있었고요. 유명한 대학생 플랫폼이죠. 에브리타임. 에브리타임에서 동아리 회원을 모집하거나 다양한 행사를 개최한다면서 미혹하는 사례도 많아졌습니다. 현대종교 삼월호에서는 대학별 이단 활동 현황을 가나다 순으로 정리해놨으니까요. 우리 대학생분들은 참고하셔서 우리 학교에서는 내가 몰랐던 이단들의 활동을 잘 파악하시고 잘 대처하시면 좋겠고요. 혹시 이단들의 활동을 더 알고 있다 하시면 현대종교로 제보 부탁드립니다. 한편 신학대학교에 입학하는 이단 신도들의 사례가 밝혀져 충격인데요. 경기도 소재의 한 신학대학교 신학과에 사랑하는 교회 신도가 입학해 재학 중이라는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분명히 입학 전형에서 담임 목사 추천서와 세례교인 확인서를 제출하게 하고 신학과 교수와 면접을 통해 소속교회와 신앙생활을 확인하는 절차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해당 대학이 소속된 교단은 사랑하는 교회와 교류를 금지한 상태였지만 명확하게 이단으로 결의하지는 않은 상태였습니다. 교단 헌법과 대학 규정에서도 이와 관련된 조항은 없었습니다. 또 재학생 중 신천지 신도들이 대거 발각되며 논란이었던 신학대학교의 일도 있었죠. 이들은 왜 신학대학에 입학하려고 하며 대학들은 어떻게 대처하고 있는지 삼월호를 통해 확인해 보시죠. 그리고 현대종교 소장이신 탁지원 소장님께서 캠퍼스 이단 대책에 대해 설명하고 당부하시는 내용이 삼월호에 담겨 있으니까요. 우리 대학생분들 이번 삼월호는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언니가 누나가 부탁할게요. 네, 이번 삼월호에는 캠퍼스와 관련된 기사뿐만 아니라 다양한 기사들이 담겨 있으니까요. 이천이십오 년 삼월호 꼭 챙겨보시면 좋겠습니다. 삼꼭챙.